별 중의 별, 스타 중의 스타 김스타입니다. 저는 배우 모델 활동을 하고 있고 앞으로 방송 예능 및 예, 리포터 활동을 계획 중입니다. 그리고 제가 예, 이천이십 년 페스티벌 지구 살리기 에코 홍보 모델에 예, 또 이렇게 참가하게 돼서 좀 감사하고요. 지구의 또 이렇게 규에 대해서 많이 사람들을 알리고 싶고 예, 각성을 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예, 마음이 힘들고 괴로운 자들에게 예, 그 사람들에게 마음을 치유해주고 싶고요. 카운슬러도 해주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Cause life is such a mess in this place, it makes me super stressed. Cause life is such a mess in this place, it makes me super stressed. Cause life is such a mess in this place, it makes me super stressed. I don't wanna deal with
안녕하세요. 청각검사 김성혁입니다. 지구의